손으로 돌려야 돼, 손으로.
네, 박자만 안 빨라지면 될 것 같아요.
박자가 조금
하다가 중간에
빨라지면 얘기해 주세요.
네, 거기 뛰시는 분들이 힘들어요.
자, 영상으로 지금 저 SBS 촬영 중에 있습니다.
자, 준비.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아, 이게 줄이 너무 힘들다.
역시 나이는.
형을 두 손으로 해야 돼.
그래서 50번을 못했기 때문에 한 번 더.
한 손을 빼든지.
조금 쉬었다가 마지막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50번 딱. 조금 좀 몸 좀 풀고 마지막 한 번 더. 두 번에서 한 번을 하니까 집에 가서 라면 먹지 말고 좀 이렇게 연하게 그런 식으로. 그냥 많이 하면.
만약에
근데 많이 잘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 말씀하시고 돼야 되나? 저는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포차는 제가 담당이 아니기는 하는데 다른 선생님이랑 하시는 일단은 담당이 저라서
그래, 이 속도를 누가 옆에서 이게 녹음을 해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줄잡이 하시는 분들이 손가락 해주셔도 돼요.
아니, 녹음을 해서 일정하게 이렇게 해주면 곡이 맞추면 되지 않을까? 힘드니까 빨라지는 거야.
한 손으로
가 제일 힘들어. 완전 중노동이야. 근데 이 사람들은 돌리는 게 나아. 뛰는지 몸이 안 올라가는 거 있지.
이게
줄넘기도 일요일에 하래요?
토요일 날. 줄넘기.
줄넘기는 토요일이라고? 인상하면 일요일이고?
어, 인상하고 몇 가지가 있어.
몇 가지 윷놀이 뭐 협동바운스.
뭐 있어, 우리 있어. 많이. 협동막.
몇 시에 끝나요?
같이 하는 것도 아니구나.
오전에 안 해?
저희 오후 1시부터 3시 정도입니다.
그럼 일요일 몇 시인데, 우리?
일요일 날은 10시에
10시? 무조건?
10시 하면은 어?
차 끌고 가야 돼? 차 끌고?
우리 체육회 차가 있으니까. 아, 버스 토요일 날은 7대, 일요일 날은 3대. 그거가.
협회님 차 타고 집에 가.
내 차 타고 와. 내 차 타고 와. 와이프.
물어보.
아주 지금 우리 전문 역시 내가.
장갑 끼고 가야 되는데.
<laughs> 아, 맞아, 이거 필요해. 이 작전이 중요해. 작전이. 자기도 줘, 자기도. 아, 택배니 잘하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걸리는 게 없어. 아니, 못한 사람은 눈에 띄는데 눈에 안 띄었어. <laughs> 아주 잘했어.
아니, 앞에서 잘해가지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따라가면 되지.
네, 따라가는 거예요.
그럼. 너무 잘할 필요 없어. 잘해봐야 소용없어. 그냥 줄만 안 걸리면 되는 거지.
앞에 있으니까 줄이
<laughs> 맞는 얘기지. 앞사람하고 뒷사람보다 안 걸리면 되는 거지.
맞아요.
처음에는 저기 하더니 지금 아주. 야, 마지막 하는데 50번 한번 채우고 집에 갑시다. 야, 52분인데 50.